예, 이번 강의는 온라인으로 옮깁니다. 요 슬라이드부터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요 오른쪽 그림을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이 카드뮴과 이제 은 전극으로 구성된 어, 이제 셀이 되겠습니다. 이때 어, 카드뮴은 어, 산화돼서 카드뮴 이온으로 용액 중에 이제 녹아나고요. 은 이온은 은 이온은 전자를 받아서 은 금속으로 또 여기 은 전극에 이제 석출이 되게 됩니다. 어, 여기에 이제 이온이 어떤 방향으로 이동하는지 여러분 주의하라고 그랬습니다. 예, 카드뮴 어, 이온은 어, 이온이 생성되니까 여기 플러스 차지가 더 많이 쌓이죠. 이제 항상 어, 전기화학에서는 그 전기적 중성을 이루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지가 어, separation 되는 것을 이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전기적 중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 생성된 카드뮴 어, 양이온이 오른쪽으로 cathode 쪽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어, 또 여기 nitrate 이제 음이온이 또 이쪽 anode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 런 게 물론 동시에 일어납니다. 반면에 여기 오른쪽 그 요 cathode 쪽에서는 은 이온이 이제 어, 환원이 돼서 은 금속으로 되죠. 그러니까 어, 양이온이 점점 줄어들죠. 이제 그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포타슘 이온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그 음이온이 왼쪽 anode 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cell potential은 어떻게 되느냐? E는 이게 이제 cell potential이에요. 여기 플러스는 어, 우리 책에서는 어, 주로 cathode를 말합니다. 음, 이 플러스를 어, 이 마이너스 anode potential로 빼는 겁니다. 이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제 쳐 있는데 이것은 표준 상태라는 것을 뜻해요. 표준 상태라는 것은 농도일 경우에는 일 몰라고 그리고 또 기체가 있을 때는 그 압력은 일 기압을 일 때, 그리고 온도는 항상 이십오 도씨일 때 그것을 표준 상태라고 어, 뜻합니다. 그래서 이 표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했지요. 그래서 물론 반쪽 반응만은 일어나지 않지만은 개념적으로 전기화학에서는 이렇게 반쪽 반응을 우리가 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반쪽 반응을 쓰는데 산화 형태를 쓸 것이냐 환원 반응 형태를 쓸 것이냐 할 때는 어, 일단 약속하기를 전부 다 이렇게 환원 반응식으로 쭉 썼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서 이제 fluorine 가스가 어, 이제 전자를 두 개를 받아서 fluoride로 되는 반응, 그죠? 부터 시작해서 저 밑에 가면은 이런 사실은 이 표가 여기는 몇 개 이제 반응이 안 나와 있지만 이게 무진장 많습니다. 리튬 이온이 그 전자를 받아서 리튬으로 된다. 그죠? 어, 근데 이 표를 읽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잘 어, 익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써놓고서 이제 보면 말이죠. 이게 이제 이제로 값, 표준 환원 전위라고 그러죠. 이제로 값은 어, 여기 그 큰 순서부터 작은 순서로 나열이 됐는데 요 반응에서 요 왼쪽에 있는 요 물질들은 전부 다 산화제로만 작용해요. 그러니까 가장 강한 산화제는 뭐냐? 바로 요 fluorine 가스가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요 어, 표준 환원 전위 요 값이 크면 클수록 이제 요 왼쪽에 있는 어, 요 물질이 음, 그 산화력이 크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fluorine 가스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산화력이 큰 어, 물질이 오존 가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ermanganate 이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 밑에 있는 리튬 플러스 이온은 뭐냐? 위에 게 산화력이 크니까 이건 환원력이 크냐? 안 그렇습니다. 산화제지만은 산화력이 워낙 약해서 리튬 저 이온이나 요 포타슘 이온은 전혀 다른 물질을 산화시킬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죠? 반면에 이제 오른쪽에 이제 위치한 여러 물질들은 이때는 전부 다가 환원제로만 쓰입니다. 그죠? 이제 이때는 어떤 것이 환원력이 크냐? 이때는 가장 밑에 있는 밑으로 내려갈수록, 즉 어, 이제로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오른쪽에 있는 물질이 환원력이 큰 거예요. 이때는 리튬 금속이 환원력이 가장 크고 그다음에 포타슘, 이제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fluoride 이온은 환원력이 너무 작아서 아무것도 환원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왼쪽의 그림을 보시면은 이게 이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어, 왼쪽 어, 요 anode 쪽에는 카드뮴을 금속 어, 저 anode로 하고 용액 중에 카드뮴 이제 이가 이온이 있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 은이 있습니다. 용액 중에 은 이온이 있고 전극은 은입니다. 그죠? 이게 cathode죠. 그죠? 어, 그러면은 요 반응을 가지고서 우리가 여기서 두 개를 찾는 거예요. 찾아서 전체 반응이 뭡니까? 요게 이제 오른쪽에 cathode 들어가면은 여기 어, 영 점 칠구구 이제 표준 상태일 때, 그죠? 요 반응에서 요 반응 캐드미움 이거의 어, 저, 저 전압을 뺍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약 일 점 이공 볼트가 이제 되는 것이죠. 그죠? 이럴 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약속을 하기를 이제 cell potential은 cathode potential에서 anode potential을 뺀다. 근데 이제 우리 책에서는 요 cathode potential을 플러스로 표시했습니다. 왜냐? cathode의 전압이 항상 어, 이제 높기 때문에 그러죠. 음, 이런 자발적인 반응에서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어, 만약에 이제 비자발적인 반응, 즉 electrolytic cell에서는 이게 부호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는 그때 가서 설명을 이제 드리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어, 저, 여러분 이 표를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이제 각각의 이, 이, 저 반응의 반쪽 반응에 대해서 이 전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뭘 기준으로 하냐? 바로 요 어, 수소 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수소 기체로 되는 요 반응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것을 아예 그냥 영 볼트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정의, 정의예요. 정의. Defined as zero volt. 그죠? 정의라는 게 뭐예요? 어, 어떤 논의도 필요 없는 거죠. 그죠? 이렇게 정의하고 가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그렇다. 그냥 받아들이면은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요 반응에 대해서 다른 반쪽 반응이 과연 그 전압이 얼마냐, 네, 그걸 구해 놓은 겁니다. 실험적으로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론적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똑같은 얘기가 이렇게 써 있는 것이죠. 그죠? 어, 이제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은 어, 실험적으로 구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요 요걸 갖다 이제 우리가 표준 수소 어 이제 전극이라고 하는데 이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장치를 여기다가 왼쪽에다가 여기 보니까 이렇게 장치를 해 놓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요 프로톤 어, 수소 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수소 기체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하죠? 어, 여기 어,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어떤 전극이 있어야 되죠. 근데 이것은 뭐 가스하고 이온이 있으니까 전극으로 어, 반응이 일어나지만은 그 자체는 반응하지 않는 어떠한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때 흔히 쓰는 것이 여기 백금입니다. 백금. 백금은 무지 안정해서 이 자체는 반응이 안 일어나요. 요 표면에서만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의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자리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소 요 용액에 수소 이온의 농도가 일 몰라가 되도록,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액티비티가 일 몰라가 되도록 요 용액을 만든 다음에 요 가스가 있어야 되죠. 가스를 이제 외부에서 이제 수소 어, 기체를 통해서 여기 음, 여기 백금 쪽으로 이렇게 불어 넣어 줍니다. 그러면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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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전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바로 요 반응이 되고요. 이때의 전압을 우리가 영 볼트로 정의를 한 거예요. 정의를. 이게 영 볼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 전기화학에서는 어, 단독으로 우리가 전압을 측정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 볼트로 정의하고 오른쪽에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은이온 요 반응을 우리가 어, 이 전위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은 전극을 집어넣고 용액 중에 은 이온이 액티비티가 일 몰라로 해놓고서 여기 솔트 브릿지로 연결해서 그냥 저, 이게 저걸로 재는 겁니다. 그죠? 이 potentiometer로 재는 거예요. 이때 단자를 연결하는 게 중요하죠. 요, 요거 표준 수소 이 전극에 대해서, 그러니까 Standard Hydrogen Electrode 에스에이치이라고 합니다. 우리 약자로 뭐 점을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요 단자를 어 여기 그라운드 요 선을 마이너스를 요쪽에 여기다 연결하고요. 요 플러스 되는 쪽을 요 실버 이쪽에다 연결합니다. 그러면은 어, 어 이게 표준 상태에서 요 potentiometer가 몇 볼트를 가리키느냐? 음? 영 점 칠구구 볼트를 가리킵니다. 그게 바로 요 반응에 대한 그 이제로 값이 되는 거죠. 만약에 요거를 어, 바꿔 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영 점 칠구구 볼트가 됩니다. 왜냐하면 요거에 대해서 요 수소 어, 표준 수소 전극의 전위가 일으켜지는 거니까. 그죠?
거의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어 이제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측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측정하기 힘든 경우가 있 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열역학 그 법칙에 의해서 델타 G, 그죠? Gibbs free energy는 델타 G는 마이너스 엔에프이라고 그랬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Gibbs free energy를 구해서 어 이제 어 표준 어 이제 전위를 구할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단 네른스트 식을 한번 보겠어요. 우리가 이제 표준 전극의 전위가 전위가 어, 전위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 수 이제 있었지만은 어, 그것만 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은 그 상태가 표준 상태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우리가 이제 실험할 때 농도가 일 몰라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고 또 이제 기체가 관여한 경우에 일기압이 아닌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음? 그런 경우에 그 저 음? 식이 바로 요 네른스트 equation입니다. 그죠? 발터 네른스트라고 아주 독일의 유명 아 독, 어, 제, 그 사람 국적은 잘 모르겠네요. 전 독일 사람 같긴 한데 어, 아주 유명한 그런 물리화학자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물론 이 사람도 노벨상을 받았죠. 자, 이제 보세요. 그래서 이제 non standard potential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standard 상태일 때는 여기 여기 이제 위에 어 이제 제로를 붙여서 표시하고 어 그, 그렇지만 대부분은 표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제로를 뺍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 식은 딱 똑같아요. 제로가 있냐 없냐만 다릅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우리가 계산하느냐? 이 발터 네른스트가 이제 거기에 대한 식을 어 이렇게 구해놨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아주 일반적인 식, 여기 요 반응식 A A 플러스 엔이가 B B가 된다. 그럴 때 요 식, 여러분 요 식도요. 이것도 그냥 무조건 외우십시오. 이거 음? 이거 요 식은 그냥 무조건 외워야 돼요. 이거는 물론 여러분 저 어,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있지만은 일단은 어, 외워놓고 보는 겁니다. 자, E는 그러니까 표준 상태가 아닌 경우에요. E는 이 표준 상태 이제로 마이너스하고 RT over NF 이렇게 됩니다. 이 R은 기체 상수고 T는 절대 온도, N은 전자의 개수, 이 반응에 대한, 그리고 F는 패러데이 상수, 그리고 곱하기 로그. 이때는 로그는 자연 로그예요. 상용 로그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음, B죠. 이 반응물의 activity, 그죠? 그것의 이제 B승 나누기 요 생, 저 여기 아 반응물 아니고 이건 생성물이죠. 그리고 나누기 생성물의 이 경우는 A죠. activi A activity A승 이렇게 됩니다. 그죠? 요식.
어, 여기 밑에 이제 요 다 이제 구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것이 이제 이십오 도씨일 경우 어떡합니까? 이십오 도씨 R은 이미 다 정해진 거죠. 기체 상수니까 팔 점 삼일사 줄 per 어, K 몰 이렇게 되고 T는 어, 이백구십팔이 되겠죠. 그죠? 표준 어, 상태니까. 그리고 F는 패러데이 상수니까 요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자연 로그를 우리가 상용 로그, 즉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부분이 앞부분이 영 점 영오구일육이 됩니다. 그죠? 이게 바로 요 식이에요. 음? 이십오 도씨에서 우리가 따져보면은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더 많이 씁니다. 왜냐, 이 로그가 밑이 십이니까 우리가 열 배, 백 배 그렇게 이제 십의 어 이렇게 이제 n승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이렇게 주로 이제 요식을 많이 쓸 거예요. 그죠? 어, 이렇게 이제 됩니다. 음? 물론 이제 표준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죠? 여기가 activity가 일이죠. 일, 일 molar. 그러니까 어때요? 로그 일이 되니까 이제 로그 일은 뭐죠? 영이죠. 영. 그러니까 이제 요게 없어집니다. 요 term이. 어, 그러니까 이제 표준 상태에서는 이는 이 제로 값이 이렇게 딱 되게 돼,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식을 계속 이용할 텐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가 이제 등장합니다. 어, 여러분 보면은요, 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델타 G는 Gibbs free energy 변화는 마이너스 엔에프이다. 음? 그래 에너지와 이 potential이 연결이 된, 연결을 시키는 것이 바로 그 식이죠. 델타 G는 N 마이너스 엔에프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이 potential은 E는 이것은 그 양에 무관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그 성질이 intensive하다는 게 intensive. 그죠? 양에 무관한 거예요. 반면에 에너지는 양이 커지면은 에너지가 증가하고 양이 작아지면은 에너지는 작아져요. 그렇지만은 요 potential 전위 또는 전압은 양이 아무리 많고 적건 간에 그것은 딱 이미 정해진 겁니다. 이 자연이 그렇게 딱 어, 자연적 어, 자연이 이렇게 딱 정해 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 요걸 한번 보도록 합니다. 요 phosphorus 있죠, 그죠? 인. 인은 항상 요, 요게 네 개가 이제 한 단위로 움직이죠. 이게 이제 어, proton과 전자를 받아서 이렇게 피에이치 쓰리 어, 이런 기체가 됩니다. 이때 이제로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사육 볼트예요. 그죠? 근데 이거 갖다 양을 늘리려면 여기 뭐죠? 이거 곱하기 이를 해보시죠. 일단 어? 아무리 양을 많이 늘려도 요 반응이 똑같으면요, 이제로 값은 안 바뀌어요. 어? 이건 안 바뀝니다. 이건 절대로. 그죠? 이게 이제 어, 중요한 겁니다. 이제 그런 걸 보고 우리가 intensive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그런 성질이 꽤 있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온도도 그렇죠. 온도. 온도가 양에 무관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온도 재는데 음? 물이 양이 많이 필요합니까? 그죠? 잴 만큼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또 밀도도 그래요. 밀도.
그렇지 않아요? 밀도도 intensive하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이 전위 potential도 intensive하다 이겁니다. 반면에 extensive는 뭐죠? 양에 따라 달라지죠. 이게 이제 에너지가 그런 거예요. 여기 이제 예를 들어 Gibbs free energy. 어, 왜 그러느냐? 요 위의 식을 보면은 요 에너지는 뭐가 됩니까? 델타 G는 마이너스 엔에프이. E는 똑같은데 N이 다르죠. N. 여기는 N은 삼이고 일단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때는 N이 육이죠. 전자가 여섯 개니까. 그러니까 에너지는 어, 양에 따라 달라진다. 그거 보고 extensive하다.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요? extensive한 어, 성질이 무게 있죠, 무게. 그죠? 무게 재는데 음, 어떻습니까, 여러분요? 양이 많아지면은 무게가 많이 나오죠. 비례 비례해서 어, 그리고 이제 어, 양이 적어지면은 무게가 적게 나오죠, 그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제 그런 intensive한 성질도 많이 있고 extensive한 성질도 많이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일반적으로 식을 쓰면은 요 위에 식에 여기 아무리 곱을 곱하거나 m을, 그죠? 아무리 곱해도 요 네른스트 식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동일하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표준 상태가 아닌 경우에도 요 cell potential을 구하는 요 식은 다 일정해요. 캐소드의 그 반쪽 반응의 그 전위에서 요 anode의 반쪽 반응의 전위를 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이렇게 쭉 스텝 일부터 스텝 오까지 그냥 책에 있는 거 그냥 고다 고스란히 다 베껴 쓴 겁니다. 어, 이거 여러분 지금 뭐 이렇게 아무리 설명해도 실감이 안 나니까 실제로 문제를 풀어가면서 이제 보도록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어, 저 지난 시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보세요. Net cell voltage 또는 potential이 이게 양의 값을 갖고 있으면은 반응은 spontaneous하다. 그죠? Non 어, 이거는 뭡니까? 어, 어, 그 자발적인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cell potential이 마이너스면은 이게 non spontaneous요. 오히려 그 역반응, 그죠? Opposite reaction이 어, 자발적이다. 그죠? 당연하죠. 정반응이 자발적이면은 역반응은 비자발적이고 정반응이 비자발적이면 역반응은 자발적이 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요 한번 어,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잘 따라오십시오. 아까 이제 우리가 고려한 이제 캐드뮴과 이제 그 은을 전극으로 써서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반응 잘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여기 비커에 여기 캐드미움 전극을 집어넣고 용액 중에 캐드뮴 저 이가 이온이 있어요. 오른쪽 비커에는 어, 은을 전극으로 쓰고 용액 중에는 은 이온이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anode 반응은 캐드뮴이 이제 녹아나는 거고 캐소드는 은이 석출되는 것이다. 그래서 right reaction 요게 여러분 써보십시오. 요 오른쪽 그러니까 이 플러스라는 거 있죠. 이때는 표준 환원 전위가 영 점 칠구구 볼트가 되고요. 왼쪽 요 반응은 표준 환원 전위가 마이너스 영 점 사공이 볼트입니다. 어, 요 반응에 대해서.
그죠? 여기는 이로 썼지만 왜냐 왜 여기 앞에 이를 붙였냐면은 두 개를 어, 요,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 빼야 되기 때문에, 전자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에 불과합니다. 어, 이 전위는 바뀌 어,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런 다음에 아까 우리가 요 식 있잖아요. 요, 요 식을 어, 우리가 이용하기 위해서는 요 right reaction, 즉 E 플러스에서 요거를 이 여기 마이너스를 빼는 겁니다. 근데 먼저 그러면은 동시에 구해도 되지만은 각각 구해요. 그 다음에 빼면 되는 거죠. E 플러스는 어때요? E 플러스 영, 영 점 칠구구 볼트죠. 그죠? 빼기, 그러니까 네른스트 식을 쓰는 겁니다. 그죠? 네른스트 식을 쓰는 게요. 그 다음에 뭐요? 이게 N은 이니까 이게 이분의 위에 이십오 도씨라고 가정하면은 영 점 영오구일육이다. 그리고 곱하기 로그, 상용 로그하고 어 여기 요, 요 밑부분이 여기 요 반응 그 물이 요 분모로 들어가요. 그죠? 실버 이온의 농도에 여기 이니까 제곱이 되죠. 그죠? 분의 요거 이거는 그냥 금속 자체이니까 이거는 어 뭡니까? 이거는 액티비티를 일로 가정한다고 그랬어요. 왜냐? 일로 해야지 아무 영향을 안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이렇게 하면 결국 요 이가 있고 요 이가 있으니까 지워져요. 그죠? 여기서 금방 할 수 있죠? 여기 이제 아예 처음부터 이거를 이를 다 빼도요. 여기 일이고 이거 일이니까 똑같아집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농도가 얼마냐? 여기에 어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은 어 책에 보면요. 영 점 오 몰라가 돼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제곱하고 구치, 이렇게 구, 구태 이렇게 할, 사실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은 전위라는 것은 여기 앞에 요 계수에 무관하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구해봤더니 이런 영 점 오 몰랄 경우에 영 점 칠팔일칠 볼트가 된다. 음, 여기 어, 요 cathode 요 전위가 그런 거죠. 반면 anode 전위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anode니까 여러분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이 anode 요게 어떻게 anode 반응인데 이렇게 환원 형태로 씁니까? 이렇게 물을 수가 있지만은 일단 이렇게 써서 써고 쓰고 그 다음에 네른스트 식을 적용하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계산할 때는 빼면 되니까. 그죠? 그러면 요게 이제 뒤집어지게 되겠죠. 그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처음부터 이거를 뒤집어 놔요. 뒤집어 놓으면은 이것도 뒤집어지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다 겁니다. 근데 안 뒤집어져요. 절대로. 그죠? 여기 정반응이 여기 보면은 카드뮴이 이가 이온이 어, 환원돼서 금속으로 되는 게 마이너스 영 점 사공이 볼트니까 여기 역반응 카드뮴이 카드뮴 이온으로 녹아나는 반응은 플러스 영 점 사공이냐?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예전에 어, 이거 갖다가 어 뭐죠? 이게 환원 형태를 안 쓰고 산화 형태로 쓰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헷갈렸어요. 저도 헷갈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은 다 이제 통일이 됐죠. 그래서 책에 나온 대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전혀 헷갈릴 염려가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환원 형태로 썼지만은 어쨌든 이것은 anode 반응이다. 그죠? 이거를 근데 네른스트식을 써서 다 이렇게 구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계산할 때 우리가 빼면 되는 거예요.
요 위에 이 플러스에서 이 마이너스를 빼니까 일 점 이사이 볼트다 이겁니다. 그죠? 이게 바로 요 cell potential이 되는 겁니다. 어, 이때 이제 카드뮴 이온의 농도는 어, 영 점 영일 몰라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반응식 있죠? 요 위에 반응, 요 반응식, 그죠? 이걸 빼니까, 그죠? 이게 비록 환원 형태로 됐지만 빼니까 결국은 요 반응이 이제 산화 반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체 반응은 이렇게 되는 거죠. 카드뮴 어, 이 금속이 은 이온과 반응해서 카드뮴은 녹아나고 이온이 되고 은은 어, 은 이온은 은으로 이렇게 환원이 된다. 그죠? 이렇게 비록 이렇게 비록 떨어져 있지만은 중간에 이 salt bridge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죠? 이 반응이 가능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밑에 이렇게 도식적으로 또 이렇게 표시했어요. 그죠? 여기 보세요. 은 이온, 은에 대한 것은 표준 상태에서 영, 아, 이거는 이제 표준 상태가 아니죠. 이런 어, 이런 조건에서는 영 점 칠팔일 볼트가 여기 있고요. 카드뮴은 요, 요, 요쯤에 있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cell potential이다. 이렇게 어, 됩니다. 예, 잠깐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